비 오는 밤 대학 친구들과 늦게까지 놀다가 막차를 타고 집에 돌아올 때면 버스 창문에 맺힌 빗방울 속에서 이상하게도 네온사인 불빛이 그렇게 형형색색 빛나더라고요. 그때마다 화려한 외부와는 다르게 제 마음은 참 공허하고 허탈했던 것 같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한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MT에서 밤새 즐겁게 놀고 떠들고 하다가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는 무언가 마음이 텅 빈 것만 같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빈자리에 딱 들어맞는 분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지만 항상 일을 하느라 주님을 까먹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네요. 정말 사람이 재밌는 게 하나님을 위해 일을 하는데 일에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요. 하나님을 위해 일을 해야 되는데 일하느라 하나님을 찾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도 저와 비슷한 경험 있지 않으세요? 자기가 무엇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도 그가 마땅히 알아야 할 방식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2절. 오늘도 오전에 교회 가서 기도했어요. 주님, 매일 본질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표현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하늘의 별처럼 쏟아지게 도와주세요. 예전에 방학이 시작되면 어머니께서는 하루에 한 장씩 잠언을 읽게 시키시곤 했는데 잠언이 31장이니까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한 달이면 일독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이 문장을 이해하지를 못했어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어늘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잠언 1장 7절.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내 내면에 있는 힘이 아닌 외부로부터 오는 힘이 필요하더라고요. 내 내면에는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사랑하거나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감정 자체가 결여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요즘은 조회수나 구독자 수에 대한 부담보다는 정말 나와의 싸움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조금 더 복음적으로, 조금 더 본질적으로, 조금 더 문화적으로, 조금이라도 다르게, 누가 시키거나 압박을 주어서가 아닌 그냥 내가 좋아서, 내 소명이어서, 주님이 맡기신 일이어서.
탁구인 줄 알았는데?
어디야 지금?
몰라요. 저 방금 와가지고.
여기 어딘데?
에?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여기요?
어.
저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정신 중에 하나가 청지기 신학이라고 믿어요. 내가 열심히 했는데 못하는 건 어쩌겠어요. 하나님께서도 그 부분은 분명히 이해하시고 이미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니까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생각. 성경에서는 주님께서 우리의 그 노력과 성실함을 높게 평가하신다고 항상 기록되어 있어요.
그냥 찍어 몰라.
일상. <laughs> 어떻게 쓰이겠지. 부담 없이도 만들어야죠. 너무 모든 걸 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기획은 기획대로 가고 그냥.
안 찍고 있었냐?
네? 안 찍고 있었지.
<laughs>
갑자기 너무 컨셉 뒤에 사람 없는데. 그래서 이제 오는 사람마다 다 여기 일단 먼저 여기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데를 가자.
아,
<laughs> 다음에 또 오면 딴 데 가자.
한 이유를 알겠지 나한테.
아, 그니까 진짜. 아, 나 어쩌다 그, 아, 현영, 아니 근데 나는 그냥 괜찮다고 한 건데 거기서 전도사님이 막 엄청
원래 유튜버의 삶은 이런 거야.
이걸 찍고 싶어. <laughs> 이걸 찍어. 유튜버의 실체.
아, 이거를
<laughs> 기독교 유튜버.
더 웃겨, 더 웃겨.
우리의 인생과
어때요?
진짜 맛있어.
육체와 지성과 감정과 가정과 직업과 주변 사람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으니까 그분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일상을 잘 사용하기 위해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수준을 넘고 넘어 그 청지기 정신이 향하는 곳은 결국 바울 형님의 이 고백이 아닐까 싶어요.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2절. 아이디어 회의하러 왔다가 팀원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잘 놀다 가네요. 그래도 이들과 하나님의 일을 계획하면서 다시 한번 중심을 잡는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기독교 유튜버에게 중요한 것은 어떤 기술이나 촬영 방법 혹은 아이디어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을 향한 진심이라는 사실을요. 야 진실아, 이쁜 주방 있는 스튜디오 하나 빌리자.
네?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 행복하세요.